오늘도 까망이 컴퓨터에
오, 배경화면부터 시작하는 거 좋네요.
네, 공부하자. 오늘도 공부하자.
<laughs> 오늘도 공부하자.
오늘도 공부하자.
많이 많이 올려달려, 이런 콘텐츠.
오늘은 이것도 많이 물어보는 거야. 뭐에 많이 물어보냐면 모니터.
모니터. 파충류.
누가 그러던데?
예?
모든 지름신 모니터부터 온대.
아, 맞아요.
예를 들어서 자기가 이제 QHD 모니터를 샀대. 그랬더니 그래픽카드를 바꿔야겠네? 해서 이제 4070 산 거야.
그쵸.
아, 4070, 4070 산 거야. 그랬더니 CPU가 <laughs> 100명 이상이라네? 그래가지고 14,700을 샀어. 그랬더니 메인보드가 안 맞네? 그래서 메인보드를 샀어. 750. 그랬더니 쿨러가 있어야 되네? 그래서 수냉 쿨러를 샀어.
파워도 바꿔야죠.
그랬더니 케이스가 안 맞네? 그랬더니 파워가 나갔네? <laughs> 그래서 파워까지 사가지고 모든 지름신은 모니터로부터 시작한다 라는 썰이 있습니다.
모니터가 제일 중요하죠.
네, 모니터 중요합니다. 모니터는 우리 직관적이잖아. 우리는 모니터를 보잖아. 그러면 이제 모니터를 서로 설명할 건데, 모니터에 관련된 용어가 되게 많아요. 뭐가 있어요?
파충류.
에?
예?
아, 뭐라고?
사바나 모니터 아시나요?
아, 1번 해상도, 그리고 2번 또 뭐가 있죠?
주사율,
주사율, 그리고 비율, 응답속도, 패널, 단자, 이건 케이블, 그리고 다 설명할 거예요.
응답속도,
예, 일단 해상도부터 갑시다.
해상도,
해상도가 뭔지 아세요, 유진이?
잘 몰라요.
해상도는 예를 들어서 모니터가 있어요. 21대 9예요. 비율이 21대 9인 거야. 뭐 이 정도 되겠죠? 이 정도 되겠죠? 그럼 여기마다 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 여기도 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 이렇게 돼 있잖아. 어? 이 점의 개수를 얘기하는 거야. 이게 1080p 이면 full HD라고 하는 거야. 이거를 full HD. 이해해요?
네.
존나 쉽죠? 해상도 개념. 예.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높겠죠? 보통 해상도가 우리가 옛날에 480부터 있거든? 480 근데 우리 익숙해. 왜 480 익숙하냐면 유튜브 볼 때 해상도가 나올 때 480 나오거든. 이전에 뭐야? 360. 이전에 뭐야? 240. 이게 이렇게 발전한 거야, 해상도가. 그 다음에 뭐야? 720. 그 다음에 1080. 그 다음에 이거를 full HD 들어가잖아. full HD. 그러면 QHD가 또 있어. 이거를 2K라고 하거든? 이게 두 배라는 뜻이야, 해상도가. 그 다음에는 그냥 2K로 할게요. 2K, QHD. 그 다음에 4K. 뭐라고 해?
UHD.
U. 유진이 너 아는데 명건이 형이 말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지? 아는 척 하기 싫어가지고.
아니, UHD.
어?
몰랐어요. UHD는 많이 모르죠.
니네 집 TV가 이거야. 이것도 이거고. 그치? 맞잖아. 니네 집 모니터 뭐야? 이거잖아. 1080 아니야?
FHD겠죠.
모르지? 그러니까 세상을 살면서 있잖아. 내가 쓰는 것, 내가 타는 것, 내가 만나는 것, 이런 것 좀 알고 살아야 돼. 모르면 안 돼. 그러면 여기서 봐봐. 여기 바로 이제 해상도에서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 그럼 이게 4K가 되는 거야. 여기가 full HD면 4개가 있으니까 4K가 된다는 뜻이야. 이 정도? 해상도는 이건 끝난 것 같아. 주사율, 비율. 비율 갈게요. 비율 먼저. 비율을 아까같이 했던 거하고 되게 비슷해요. 이거 비율을 설명해야 돼. 보통 우리가 옛날에는 비율이 뭐가 있었냐면 4대3이 있었어요. 기억해요? 4대3 모니터? 이런 모니터 있잖아. 여기가 4고 여기가 3. 예, 이거 기억 안 나? 옛날 TV 이거잖아, 다. 그 다음에 뭐야? 16대 9. 그건 뭐 이 정도 되겠죠. 여기가 16. 이게 그냥 와이드 모니터라고 해요. 이게 보통 이게 와이드 모니터의 기본이고, 그 다음에 21대 9가 있어요. 이거는 이렇게 좀 더 길어요. 알죠? 이것도 알지? 이거 있고, 그 다음에 32대 9가 있어요. 이거는 이거 딱 두 개 붙여놓은 사이즈야. 근데 요 가장 많이 쓰는 건 와이드겠죠. 우리가 와이드 많이 쓰고, 요거는 옛날에 듀얼 모니터 안 쓰고 이거 쓰시는 분들도 많아. 이게 이제 비율이 지금 나오는 비율인데, 여기서 변종이 뭐가 있냐면 16대 뭐 10 이런 비율이 있어. 왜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비율이 있고, 보통 이 비율로 해요. 이 비율로 하고, 그럼 해상도는 요거 같은 경우는 뭐 몇 K겠어? 2K, 2K겠죠. 두 개 딱 붙어있으니까. 그리고 21대 9는 2K가 1K가 좀 넘어요. 이 정도 되니까 뭐 그렇습니다. 비율은 보통 이게 전부야. 다른 것도 있겠지. 근데 뭐 그거야. 중요한 게 아니니까. 주사율. 주사율은 우리가 옛날에 얼마 전에 전기 그 파워에서 했던 헤르츠 개념하고 같아요. 헤르츠 개념. 초당 화면에 보여주는 사진의 개수. 이게 이제 만약에 주사율을 말로 표현하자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초당 몇 번을 보여주느냐. 그러면 주사율이 보통 60Hz가 기본이죠. 그 다음에 75. 75가 요즘 가장 많이 나와요. 그 다음에 120. 그 다음에 144. 그 다음에 165. 그 다음에 180. 그 다음에 240. 360까지 있어요. 뭐 더 나오면 나오겠죠. 뭐 420 나올 수도 있죠. 뭐 관심 없어요. 나는 이것만 써도 충분하니까. 이제 이게 주사율이고, 주사율이 좋으면 초당 보여주는 횟수가 좋잖아. 그러려면 뭐가 좋아야 돼? VGA가 좋아야 됩니다. 그래픽카드에서 얘가 이건 FPS라고 하죠. 초당 프레임을 표현해줘야지 모니터에서 볼 수 있는 거예요. 반대로 얘가 모니터가 75Hz 밖에 안 돼. 근데 얘가 막 200Hz 쏘고 있어. 그래도 75Hz가 안 보이는 거고, 얘가 75Hz 밖에 못 쏘는데 200Hz를 360 쓰고 있어. 그러면 75Hz 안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같이 가야 돼요. 같이 맞춰서 가야 돼요. 패널은 액정이라고도 하죠. 액정. 액정이라고 해서 이 판때기를 말하는 거예요. 판때기가 뭐 어떤 방식이냐. 옛날에는 TN이라는 패널이 있었어요. TN이라는 패널이 있었고, 그 다음에 VA, 그 다음에 IPS. 최신 패널이 OLED라고 있어. OLED. 근데 이제 장단이 다 있는데 얘는 싸. 그리고 응답 속도가 빨라. 얘는 요거를 좀 더 업그레이드 했어. 근데 이 IPS는 뭐냐면 응답 속도가 느리고 비싼데 뭐가 좋냐면 명암비하고 색 재생률이 좋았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진을 찍어서 이 모니터로 보면 사진하고 현실물하고 비슷하게 보여, 이 친구는. 그래가지고 그걸 색 재생률이라고 하고, 명암비는 명이 밝을 명자고 암이 어두울 자, 어두울 암이야. 밝은 거하고 어두운 거가 잘 구분된다는 뜻이야. 무슨 말인지 알아? 같은 까만색 모니터도 어떤 거는 까만데 꺼무르한 게 있고 회색처럼 보이는 게 있고 완전 까만 게 있고, 요게 그건데, 요즘은 이건 안 써요. 두 개는 잘 안 쓰고 이 두 개를 많이 쓰는데 이게 제일 많이 써. 이건 너무 비싸고. 근데 요즘은 이제 이것도 응답 속도가 많이 개선이 됐어. 기술 발전으로 해서. 그래서 이것도 많이 씁니다. IPS 패널도. 그래서 만약에 지금 모니터를 산다 그러면 IPS 모니터를 저는 추천드려요. 예. 이걸 막 더 설명하면 뭐, 근데 아까 지금 해상도 어렵다는데, OLED는 뭐냐면 요 세 개는 백라이트라고 해가지고 모니터가 이렇게 이게 액정이야. 그러면 뒤에서 전등이 이렇게 켜져. 그래가지고 모니터가 보이는 거야, 우리 눈에. 이해? 뒤에서 이렇게 빛을 쏴줘가지고 이 빛을 거쳐가지고 우리가 보이는 거라고. 액정 자체에 발광을 못해. 근데 OLED는 아까침 해상도에서 말했던 그 점점 하나가 다 LED로 돼 있어. 그러니까 요 점점 하나가 다 LED로 돼 있어가지고 매우 좋다. 화질이 매우 좋고, 그러니까 어떨 때 많이 느끼냐면 밤에 영화 볼 때 이럴 때 모르는데 낮에 햇빛이 들어올 때 TV 켜면 TV가 잘 안 보이잖아. 그럴 때는 많이 차이나. 그리고 특성상 응답속도도 되게 빨라. 왜 그러냐면 잔상이 없으니까. 하여간 이것도 뭐 길게 하면 하여간 가장 진보된 거고 가장 비싼 거다. 그리고 얘는 백라이트가 없다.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고.
또 뭐가 있죠? 응답 속도는 좀 어려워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바뀌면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시간이 좀 생겼어. 시간이 좀 생기고, 시간이 생기다 보니까 모니터로 이렇게 내가 배그를 한다고 쳐. 그럼 얘가 이렇게 움직일 거 아니야. 그럼 이렇게 움직이잖아. 이렇게 다음 사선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요게 잔상이 남는 거야. 응답수가 느리면. 이거를 잔상이라고 하고, 이게 잔상이 없으면 좋은 모니터야. 근데 응답속도를 측정하는 방식이 보통 뭐 보면 1 millisecond이라고 되거든. 근데 millisecond의 단위가 1000분의 1이거든. 1000분의 1초라는 뜻이야. 나 이것도 이상해. 1000분의 1이나 되는데 왜 이게 뒷자리가 쭉 있을 거 아니야. 뭐 이렇게 뭐 1.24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왜 1로, 1 아니면 2로 표현이 돼. 1, 1 아니면 2, 그리고 0.5, 그리고 뭐 5 이렇게 보게 되거든. 그러면 소비자 입장에서 봤을 때 어떤 게 좋은지 모르잖아. 다 1로 돼 있으니까. 대부분 다 1로 돼 있어. 1 아니면 2로 돼 있어. 이것도 마음에 안 들고. 그리고 이거를 옛날에는 특정 그게 없었어. 특정 규격이 없다고 해야 되나? 규격이 없어가지고 그러다가 옛날에 그러다가 베사라는 회사에서 베사라는 거기서 규격을 만들었는데 응답 속도를 체크하는 방식이 GTD MORT가 있어요. 잘 안 써요. 옛날 방식인데 이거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는 그렇게 신뢰성이 떨어지니까 그렇게 뭐 믿을 것도 안 되고, 이걸로 하자면 이거는 모니터를 사진을 찍어가지고 그 잔상이 얼마 있는지 모니터 사진을 찍어가지고 직접 확인하는 거야. 고성능 카메라 갖다가. 그게 이 방식이에요. 그래가지고 응답수가 낮을수록 좋다. 근데 어떤 모니터가 응답수가 낮냐? 그 아까 말했던 OLED가 진짜 높다. 그러니까 말도 안 돼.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1이면 얘는 0.1이야. 거의 10배 정도 성능 차이나, OLED가. 근데 OLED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 왜 그러냐면 눈뽕이라고 해야 되나? 눈이 부셔, 되게. 눈이 휘어. 그래서 이제 싫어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것도 최근 모니터는 설정이나 이렇게 다 하면 되게 잘 보입니다. 근데 뭐가 문제다? 비싸다. 아, 비싸다. 됐고요. 그 다음에 뭐죠? 그 다음에 케이블이죠. 케이블은 뭐가 있죠?
HDMI.
네, HDMI. 그 DP요. 는 D-sub이라고 했어요. D-sub이라고 해요. DVI가 있어요. 이거 RGB부터 설명할게요. RGB는 안 써요. 어디에 쓰냐면 공장에서 써요. 상업용 컴퓨터에서. 그리고 말 그대로 얘는 아날로그래요. 그리고 얘는 해상도가 4:3이에요. 아까 말했던 4:3. 그래서 뭐 그렇다. 안 쓴다. 아날로그다. 그리고 해상도, 기본 해상도가 4:3 비율이다. 그 DVI부터 디지털인데 요게 싱글이 있고 듀얼이 있어요. 싱글 DVI가 있고 dual DVI가 있는데 이 차이점은 싱글은 영상만 가고 해상도가 낮아요. 보낼 수 있는 그 대역폭이 낮아요. 근데 듀얼은 HDMI 꽤 높고 음성까지 보낼 수 있어요. 음성. 그리고 양방향이 돼요. 얘는 양방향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컴퓨터랑 모니터랑 서로 주고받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옛날에는 이거 아날로그 같은 경우는 모니터에서 받기만 했을 거 아니야, 신호를. 근데 얘부터는 양방향이 돼요. HDMI도 되고 DP도 되는데, 양방향이 되면 뭐가 좋냐면, 옛날에는 우리가 RGB 모니터를 끼면 해상도를 맞춰줬어요, 일부러. 근데 지금은 자동으로 잡히죠. 그런 개념이고, 지금 같은 경우는 모니터에서 TV를 끌 수 있는 신호로서도 끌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TV를 보면 셋톱박스하고 모니터하고 이렇게 스마트 TV가 연결하잖아. 그러면 서로 뭐 네가 끌래 내가 끌래 어디로 갈까 이걸 해요. 이게 양방향이 돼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HDMI 같은 경우는 이게 미디어예요. 아마 high digital media일 거예요. 그래가지고 많은 음성을 디지털로 여기까지 보내요, 얘는. 그래가지고 옛날에는 광 케이블이라 해서 음성 케이블이 있었는데 그게 이거 생기면서 없어졌죠. 그러면서 이제 거의 뭐 홈 규격이죠. 영상에 있어서는 TV나 뭐 프로젝터나 영상기기는 다 HDMI가 요즘은 다 웬만하면 다 이거 써요. 카메라도 그렇고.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HDMI 케이블 같은 경우는 버전이 종류가 많아요. 뭐 1.0, 1.4, 2.0, 뭐 2.1도 있어요. 내가 얼마 전에 우리 집에 TV를 바꿨는데 OLED 4K 120Hz 모니터 TV를 샀어요. 삼성 거. 존나 좋죠. 그랬더니 2.1 HDMI 케이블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러니까 2.1 쓰면 4K에 120Hz까지 전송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근데 왜 이거를 왜 나눠놨냐면 단가 때문에 그래요. 나는 1.1이면 충분해. HDMI에다가 그냥 모니터가 FHD 써. 1.1이면 충분해. 그러면 이거는 뭐 만약 단가 원가가 5,000원이면 얘는 2만 원 들어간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싸게 버전을 만들어가지고 싸게 만드는 거예요. 네. DP도 버전이 있을 거예요.
있어요.
네. DP도 버전이 있고, DP는 내가 지금 1.4, 매장에 있는 게 1.4예요. 1.4만 돼도, 아까 이거 말했던 이게 대역폭이 돼요. 그러니까 1.4만 돼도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질문?
DP가 훨씬 좋은 거예요, 그러면? HDMI.
훨씬 좋다는 표현은 필요 없고, 똑같아. 똑같은데 이제 얘가 더 뒤로 가면 뭐 옛날에 막 예를 들어 8K에다가 240Hz. 근데 HDMI는 내가 보기엔 안 될 것 같은데 DP는 뭐 될 수도 있겠다. 뭐 이런 거지.
주사율에서 많이.
정리 마지막 할게요. 우리는 대부분 해상도는 1080을 쓰거나 뭐 4K까지 2K나 4K까지 쓴다. 근데 해상도가 높으면 모니터가 좀 촘촘하니까 잘 보이고, 하지만 좋은 시스템 사양이 있어야 된다. 주사율은 초당 보여주는 횟수다. 초당 보여주는 횟수가 많으면 총싸움할 때 좋다. 비율은 모니터의 비율이다. 응답 속도는 낮을수록 좋다. 낮으면 낮을수록 잔상이 없다.
패널은 IPS 쓰거나 OLED 쓰면 좋은데 얘는 비싸다. 하지만 응답 속도는 얘가 짱이다. 단자는 사양에 맞는 규격에 맞는 케이블을 쓰면 된다. 여기까지 끝났습니다.